대국민 약속. 나기가다이월 동주도 기겠어이 되냐? 안 가게 다니다. 아이야이. 아. 아, 아 는다겨요아이 별나. 가는 거. 일부러 늦게 라 어, 이거. 안 친대매. 안한 개. 그래. 뭐 너무 너무 이한번어 쳤어? 쳤어? 그, 그 옆으로. 옆으로? 옆으로 치면 싫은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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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을 줘야, <laughs> 아, <아이. 진짜. 웃음> 동네하고니까 다봐주 <laughs> 그래 그래 이 이거 됐어 이거 안 맞. 안 맞았어? 안 맞았어? 스위치야? 너, 스위치? 잘.. 아니야! 어? 안 맞았다고, 스위치라고, 안 맞았어. 흔들리지도 않는데 무슨. 어우, 쪽이네. 도망도 안 가고 졌네새가 쳐도 되네, 이거. 咳嗽。